확인. 아, 제가 수류탄 분리해볼까?
존나 잘 쏘네.
나이스. 기절.
사불 좀.
바위 붙은 애 기절이야.
사불 좀.
태민아. 나이스.
여기 닦아, 여기 닦아.
라스트 세 2명.
둘.
원래 아, 이거 폭탄 그라운드 아니냐, 여기 하나 들어가네 있다. 아니, 씨. 뒤에 있는 애들은 뭐냐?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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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뭐 애들이 없는데요? 총알이 없다, 씨부레. 저 사람이 아닌가? 야, 저 사람 아니냐? 내가 어?
야, 하이능선 사람 있다.
아, 돌인가? 저 사람 아니야? 어, 맞네. 어, 뭐야, 사람이었네? 왜 안 죽어? 어, 시체인가?
야, 3번 핀에 사람 있다 했다.
3번? 확인했어.
나왔다.
야, 저거 사람이냐? 왜 안 맞냐?
아, 사람 아니구나. 아, 다 날렸네, 씨발.
미친.
아,
어, 힘들어. 3천 가자.
그 너네 젠지식 메타라고 알아 혹시?
모르겠고 3천 가면 안 될까?
젠지 몰라?
응, 사랑. 젠치는 알아도 젠지는 모르는데.
그래?
어.
아니 그러면 거기 너네 프로팀들 몰라? 프로팀들 운영으로 가자고.
프로틴은 근육 그거
프로팀 새끼야. 프로팀 말고 프로게이머. 오케이?
아, 프로팀?
어, 프로게이머.
아, 프로틴인 줄 알았어. <laughs> 나도. 아니, 무슨 단백질 먹자는 줄 알았어.
<laughs> 얘들아.
야, 이거 치킨 먹자, 태민아.
네, 저는 전 치킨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
무리하지 마세요.
저는.
왼쪽으로 돌파하네. 잘 쏘니까 주의하시도록.
아, 위에도 하나. 태민아 W 위에도. 라이언이
어이구야, 아이고야. 태민 치킨 많이 하시네, 아이고야.
형님 암호를 친다.
아이고야.
어우야.
태민 씨, 아이고야.
잘 쏜다 하지 마세요.
I don't have any.
7, 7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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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
I only have 5 millimeter.
아, shit.
Sorry,
No.
but I love you.
좋다, 자기장 좋다.
좋다, 좋다. 뭐 운전 잘하고 있어. 좋아, 박아. 내리는 거 박아야 돼. 내리는 거 박아야 돼. 아!
와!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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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야, 레전드긴 하다. 저 친구 반응 속도.
총이 없어, 좋됐다. 총이 없어. 싫어요?
뒤지세요?
오, 좋아, 좋아, 잘해.
야, 하나 죽였다.
Nice, nice.
나이스.
여기 하나.
어디?
핑 찍었어요.
야, 2kill 한다. 야, 기다려. 2kill. 2kill 새끼야. 하이파이브. 야, 나 안 죽었네. 아, 킬.
어, 저 4번 개 잘해.
야, 여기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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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. 얘들아, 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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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. 하나 더 기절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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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뭐해, 너? 존나 잘하네?
1번, 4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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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. 따라와, 새끼들아.
꺼져봐, 씨발 새끼야, 넘어가게.
야, 내 앞에, 내 앞에. 내 앞에, 내 앞에. 잡았어? 안 잡았네. 내 앞에 얘들아. 내 앞에 몇 번을 말하냐! 씨발. 들어. 야, 다 컷. 아, 내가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. 미안하다. 나 여태까지 브리핑 존나 열심히 하고 있었다.
저 AR 보정기 남아요?
바컨!
뭐야? 지금 핵 아니야?
핵이야.
핵이냐, 나?